태풍 이게 뭐야? 어? 이거 뭐야? 이게 무슨 일이고? 무슨 일이고 이게? 어? 어? 야, 못 들은 체 하지 말고. 뭐 딴 데 보는데. 야, 뭐야 이거? 응? 이거 어찌 된 일이고? 무슨 일 있었어? 어? 뭐 하는 거야 지금? 왜 그랬어? 태풍아. 어? 왜 그랬냐고? 어? 들어 눕는다고 될 일이 아니잖아 이게. 허허 참나 이거. 그러면 안 돼. 어? 허허 참나. 일어나. 일어나.